가만히 있어도 전기자극이나 수동적으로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기기가 특정 인체 부위의 지방을 제거할 수 있을까? 그것은 환상일 뿐이다. 생체가 사용하는 에너지 ATP는 근섬유를 이루는 무수히 많은 수축성 단백질이 상호작용하는 과정에 쓰인다. 또 능동적인 하나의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해 수십만 개의 근섬유가 동원된다. 그렇게 주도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근육 외에도 그 움직임을 도와주거나 대항하는 근육도 에너지를 쓰게 된다. 또 근육을 능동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대뇌부터 근육까지의 신경 전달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며 심장혈관계, 호흡계, 내분비계 등이 함께 관여하여 에너지 소비 수준이 높아진다. 그만큼 에너지 소모량은 막대해진다. 그러나 근육을 직접 움직이지 않은 채 전기자극이나 진동과 같은 수동적인 방법으로 동원할 수 있는 근섬유 수는 얼마 되지 않으며 몸의 실제적인 움직임으로도 연결되지 않는다. 근육의 부분적인 수축에 따른 움직임 자체도 인체의 다른 계통과 상호작용하며 일어나지 않는다. 따라서 에너지 소모는 기대하기 어려우며 설혹 에너지가 소모된다고 해도 무시해도 좋은 정도로 아주 미미한 수준에 불과하다. 명심하자. 근육이 스스로 움직이지 않으면 에너지 소모가 없고 에너지 소모가 없으면 지방도 연소되지 않는다. 지금까지 핏운동법에서 알려드렸습니다.